코람데오 라이프 오늘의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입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이 말씀은 우리 마음에 두 가지 중요한 명령을 주십니다. 첫째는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세상의 염려, 불안, 분노로 쉽게 흔들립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가 세상의 평안이 아닌 주님께서 주시는 근심 없는 참된 평안이 우리 삶의 중심이 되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평강은 우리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은 근본적인 이유입니다. 둘째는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는 명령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를 잃지 않는, 즉 감사의 인격을 가진 사람이 되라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다스릴 때 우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고 자연스럽게 감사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은 우리는 매 순간 하나님의 눈길을 의식하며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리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내시기를 기도합니다. 코람데오 라이프 앱이 함께합니다.